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.
Okay, are you alright? Okay.
영상 보고 많이 놀라셨죠? 질식사고 생각보다 훨씬 자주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음식을 먹다가 아이가 장난감을 삼키다가 단 몇 초 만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막상 그 순간이 오면 하임리히법을 제대로 하기도 어렵고 당황해서 손도 제대로 못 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즘 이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아요. 질식 시 빠르게 흡입해서 이물질을 제거해주는 응급 키트예요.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강한 흡입력으로 즉시 작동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이 있는 집, 혼자 사는 부모님 댁, 식당이나 카페에서도 하나쯤 꼭 필요합니다. 이 제품이 필요하시다고 생각되시면 주변에 공유하시고 프로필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하거나 댓글에 링크라고 남겨주세요. 정보 보내드릴게요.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.
Okay, are you alright?